결정적인 그런 장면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명성과 또 부귀와 건강까지도 허락하여 주셨는데, 어, 이 본문이 시사하는 바가 단지 솔로몬이 야, 이렇게 잘 됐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고 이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곧 이스라엘이 더욱 굳건하여지고 더 어, 이제 성장해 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솔로몬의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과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을까? 우리가 세 가지 방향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환경적인 안정보다는 본질을 추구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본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 왕위에 오른 직후에 우리가 앞에서 계속 살펴본 것처럼 어, 아버지의 어떤 정치적인 숙제들, 그런 숙제들을 다 잘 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이라든지 시므이라든지 벌줄 사람 벌주고, 그리고 반란을 일으킨 어떤 세력들, 그러니까 왕권을 위협하는 그런 아도니야 같은 자들도 다 척결을 했죠. 그래서 왕권이 이제 강하여지고 겉으로 보기에는, 외적으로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여요. 편안하고 솔로몬이 이제 꽃길만 걸으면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일천번제를 드렸다. 왜 그러냐? 뭔가 위기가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결정적인 어떤 사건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런 일을 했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솔로몬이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삼아 주셨는데 내가 어떤 왕이 되어야 될까? 그리고 나는 과연 이 위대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 이런 본질적인 고민을 계속했다 하는 거예요. 자기 소명에 관한, 또 하나님 나라와 비전에 대한 그런 어떤 고민들을, 성찰을 계속해서 했다 하는 것이죠. 단지 평화를 유지하고 어떤 권세를 확고히 한 것에서 만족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깊은 성찰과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본질적인 고민을 잘 하지 않는 시대, 그러니까 성찰할 여유가 없는 그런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너무 답이 정해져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실용주의와 어떤 자본주의가 이 세상 문화와 가치관을 다 점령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 사람들의 고민은 통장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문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게 과연 나의 어떤 자산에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뭐 이런 정도의 고민으로 다 귀결되어 있고, 환경적으로 안정이 되면 거기에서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경쟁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전한 위치, 그러니까 세이프 존에 도달하기 위해서 계속 경쟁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고 옆을 돌아보고 자기 삶의 의미를 어떤 성찰할 그런 여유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그냥 살아가는 거죠. 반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현대인들이 자주 허무함에 빠지고 공허함에 빠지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계속 열심히 살았는데 남는 게 없고, 그러다 보니 우울감과 어떤 그런 공허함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시고 우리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주시고 소명을 주셨다 하는 거예요. 누구도 그냥 막 살아도 되는 사람이 없다 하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고 한다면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통째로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성찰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날마다 산에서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깊이 소통하시면서 자기의 소명을 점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그 길이 무엇인지를 늘 고민하시고 마침내 위대한 구원이라는 그 본질을 성취하셨다 하는 것이죠. 그 장면이 가장 리얼하게 드러나는 장면이 어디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그 자신이 져야 할 그 잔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깊이 씨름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풍파를 일으키면 우리가 바짝 엎드리게 되죠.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뭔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지위에 오르고 좀 가정 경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자녀들도 다 크고 이러면은 어, 공허함이 찾아오죠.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가 날마다 매일 삶 가운데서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본질적인 질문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 오늘 하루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하루 제게 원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과연 저는 어떤 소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겠습니까? 계속해서 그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묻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환경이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 환경인지를 고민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어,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고 그 길을 향해서 동기를 가지고 나아가야 우리가 진정한 어떤 그런 삶의 의미를 회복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그냥 어느 정도 재정적으로 안정이 되고 뭐 예배 숫자도 어느 정도 차고 교회가 뭐 아무런 사건 사고가 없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오늘 이 시대, 이, 이 광진구, 이 능동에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늘 깊이 고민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명을 점검하고 그 비전을 발견하고 그 길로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어느새 그냥 어떤 형식에 갇혀버리고 능력이 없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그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깊이 고민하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하나님의 소명에 대해서 깊이 성, 깊은 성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냐면은 형식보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렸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만 일천 번제라는 그 형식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교회를 가보면요, 매일 한, 한 번씩 헌금을 하면서 일천 번제, 일천 번의 헌금을 드리도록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했을 때 뭔가 하나님이 탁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것처럼 소원을 들어주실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로몬이 일천 번제의 제사를 드릴 때 산당이 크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하루에 한 번씩 일천 번을 드린 건지 아니면 한 번에 일천 마리의 소를 드린 건지 뭐 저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나님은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이나 천천의 숫양이라도 다 소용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 앞에 큰 의미를 가져다 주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일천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솔로몬의 마음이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간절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히려 이 솔로몬의 제사는 불완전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완, 완전한 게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명기에 분명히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서 예배하도록 했거든요. 근데 이 산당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예배가 드려지는 장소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산당에 가서 솔로몬이 제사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 앞에 그만큼 자기의 어떤 그 소원이 크고 간절했기 때문에 그곳에 나아가서 예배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의 자기의 어떤 그런 진지한 성찰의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과 씨름함이 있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도로 성장한 사회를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외적인 것들에, 형식적인 것들에 치중을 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에 투자하고 그것으로 만족을 하게 돼요. 좋은 건물이나 뭐 프로그램이나 뭐 행사나 이런 것들에 마음을 쉽게 빼앗기는 거죠. 사실 그게 뭐 나쁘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다 귀한 일들이지만은 형식은 어떤 본질을 담아내는, 우리의 마음을 담아내는 그런 그릇일 뿐이지 그것 자체가 본질은 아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결혼식이 있어서 서울에 이름만 들으면 다 알만한 큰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가니까 제가 봐도 좋아 보여요. 야, 교회가 이렇게 이런 것까지 하고 있나 싶을 정도로 좋아 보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이렇게 눈을, 눈으로 보는 것에 쉽게 마음을 빼앗기는 그런 나약한 존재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육체의 어떤 정욕에, 눈에 보이는 것에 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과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소통하면서 우리의 간절한 마음, 진실한 마음, 정말 하나님 앞에 진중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계실 동안에 지극히 단순한 삶을 살다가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뭐 예루살렘에서 가장 큰 회당을 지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산에서 들에서 가르치시고 보이는 것에 집착하시는 분이 아니셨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형식에 집중하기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매일 새벽 기도에 빠지지 않는 것, 혹은 내가 감사 헌금, 뭐 어떤 헌금의 종류대로 정성껏 하는 것 중요한데, 그것 자체로 어떤 공로가 되어서 우리가 어떤 형식을 이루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만족하거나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서울 시민교회가 광진구에서 가장 높은 큰 그런 건물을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나가 하나님 앞에서 씨름할 때, 아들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 마음이 통했다, 하나님께 마음을 통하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통했다는 게 뭐냐면은 단어 그대로 번역하면 쏟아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물이 탁 엎질러지는, 엎질러지면 물이 팍 쏟아지는 것처럼 하나님께 그렇게 자기 마음을 쏟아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을 간절히 쏟아내니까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다 하는 거죠. 얍복강에서 야곱이 퇴로가 없었잖아요. 퇴로가. 퇴로가 없으니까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씨름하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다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그냥 다녀가는 기도가 아니라 이곳에 자리에 앉았다는 그 형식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고 간절하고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을 갈망하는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된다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일천 번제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길 바라고, 남편이 직장에서 승진하길 바라고, 내가 아파트 한 채 서울에서 구, 구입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그래서 일천 번제를 드리는데, 사실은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는지가 더 중요한 거죠. 솔로몬이 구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잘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소명을 내가 완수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랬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는 출입이 할 줄 모르는 그런 약한 사람이고 잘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백성을 잘 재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그런 은사를 달라고 기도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들었다 하는 것은 흡족해 하셨다, 기뻐하셨다 하는 건데, 일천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 것이 아니고, 부귀와 명성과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고, 솔로몬이 구하는 그것이 너무 기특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그런 기도가 결국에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나 복잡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죠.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과 비교되는 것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것도 있어야 되고 저것도 있어야 되고, 또 뭐 재정 문제, 관계 문제, 여러 가지 기도할 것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막 현실적이고 물리적이고 그런 그 필요에 의한 기도가 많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출발점이 나 자신에게 있는 거죠. 내가 지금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출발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될 때 진정한 기도가 되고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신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필요를 다 알고 계시고, 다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오직 아버지의 나라와 그의 뜻과 그의 영광을 먼저 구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까지도 다 채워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로, 관계, 자녀 문제, 경제 문제, 미래, 기도할 것들이 많죠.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지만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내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고 원하는 어떤 대학에 가고 하기를 기도하지만은, 그러나 내 자녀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고, 또 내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 그의 나라와 의와 영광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면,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은 하나님께서는 다 채워주신다. 우리 현실적인 필요들까지도 돌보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중언부언하는 그런 이것저것 생각나는 대로 필요한 대로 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성령 안에서 교통하는 가운데 아버지의 나라와 그 영광과 의를 먼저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나와 있다는 것만으로 어, 만족해서는 안 돼요. 예. 물론 잘 나오셨고 귀한 일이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 눈을 뜨게 하신, 나에게 이 삶의 자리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영적이고 본질적인 그런 성찰로 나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어떻게 살기를 바라시는지, 지금 내 삶의 어떤 환경과 그런 문제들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길 기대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형식이나 어떤 그런 외적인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진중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오늘 하루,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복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